자, 안녕하세요. 암호화폐와 리플 XRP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리에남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적인 회복을 보여주면서 힘들었던 올해 일 분기를 잘 마무리 짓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사만 칠천 불을 거뜬히 넘었고 엑스알피도 조금 전 구십일 센트를 찍고 내려오면서 오랜만에 좀 활기찬 시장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년 고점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죠. 분석가 중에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못 넘고 폭락할 거라는 의견이 꽤 나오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이 상승에 너무 영향받지 않고 침착하게 홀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단기적으로는 올라간 만큼 내려오는 게 다반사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너무 큰 기대 안 하려고 저는 노력 중입니다. 그럼 오늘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끝나고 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뉴스입니다. 예전부터 영국은 암호화폐 시장에 우호적인 모습으로 기술 개발에 있어 선진국다운 면모를 보여줬는데요. 이제 몇 주 후면 영국 정부의 암호화폐에 관한 규제가 발표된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기대하는 대로 정확한 규제가 나오게 된다면 어, 미국과의 격차는 점점 벌어지게 될 건데요. 엑스알피 홀더로서는 어, 영국을 좀 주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칠 년 영국 중앙은행에서 리플의 국가 간 송금 기술을 시험한 적이 있죠. 리플의 기술을 사용해 결제 리스크를 줄이고 국가 간 송금의 속도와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걸 확인했을 텐데요. 이천이십 년 SEC 소송 당시 영국으로 리플이 옮긴다는 얘기도 나왔었고, 현재 리플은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 영국의 씨비디씨 개발을 위한 비영리 기관의 창립 멤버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최근 설립된 뱅크 오브 런던, 런던 은행에서 리플을 직접 언급하진 않았지만 현재 국가 간 송금 시스템은 낡아 빠졌다면서 새로운 기술을 도입할 것을 암시했고, 이게 바로 리플이 아닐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아마 영국은 리플의 private ledger를 이용해 씨비디씨를 개발하고 테스트해볼 것이며 어, 괜찮다고 판단한다면 그대로 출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국처럼 큰 나라의 씨비디씨가 XRP 레저 기반이라면 엑스알피의 활용성도 당연히 따라올 텐데 어, 이 때문에 영국의 암호화폐 정책을 앞으로 면밀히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가 이번에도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하지 않으면 에스이씨에 소송을 걸겠다고 협박했다고 합니다.
현재 에스이씨는 이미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는 승인해놓고 현물 이티에프는 어, 날이 가도 승인하지를 않는데요. 그 속마음을 잘 알 수 없습니다. 현물 시장이 악의적인 가격 조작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선물 시장도 마찬가지가 아닌지, 어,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도 이 에스이씨의 의도를 잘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저 고집만 피우고 있습니다. 웃기는 건 에스이씨의 본래 목적은 투자자 보호인데 현물보다 선물이 투자자한테는 더 위험한 거 아닌가요? 에스이씨의 진짜 의도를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은 트위터의 Wrath of Kahneman이 찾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골드만삭스의 암호화폐 보고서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안 좋아하지만 그들도 암호화폐를 주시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메타버스에서 디파이까지 여러 종목들에 관한 내용들이 잘 적혀 있습니다. 리플도 있는데 엑스알피는 언급하지 않지만 리플넷을 이용한 은행 간의 빠른 국가 간 송금의 이점들을 잘 정리해뒀네요. 리플넷의 확장이 이 대형 은행들에게 이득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이들도 아마 미래에는 이런 기술들을 도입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차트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칠 년까지 아마존 차트인데요. 어, 리또속이라고들 자주 하죠. 아무리 기다려도 제자리 걸음인 것만 같은 가격에 계속 실망스러우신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아마존도 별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그 당시 아마존이고 현재 엑스알피 차트인데 아마존을 보시면 엑스알피 못지않게 홀딩이 어려웠을 거라는 게 짐작이 갑니다. 여기서 사서 현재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아마 아마존의 비전을 정확히 이해하고 몇 년, 몇십 년 동안의 따분한 가격 변동을 버텨온 사람만이 이 아마존으로 아주 큰 돈을 벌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재 큰 의미 없는 가격 변동에 너무 큰 영향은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